이번 영상에서는 각 버전별 추가 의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자. 1.1 버전 배포 의지는 오락 지상주의야. 궁극기가 단일기인 캐릭터들이 사용하기 좋은 의지라서 범용성만큼은 배포 의지들 중에서 가장 좋다고 볼 수 있지. 의지 능력치 덕분에 궁극기의 데미지가 대폭 증가하고 의지 효과 덕분에 궁극기를 사용할 때마다 적에게 주는 피해가 증가하지. 멜라니아, 피클즈, 릴리아, 보이저 등등 궁극기가 단일기인 딜러들은 전부 사용 가능한 의지야. 우레냐 오락이냐로 말이 많은 부분들은 추후 캐릭터 소개 영상에서 왜 그런지 다뤄보도록 할게. 1.2 버전 배포 의지는 원더랜드 바깥이야. 60렙 기준으로 HP가 무려 16%가 올라가는 방어형 의지지만 의지 효과가 치료율 증가가 꼴랑 12%이고 치명타 확률은 의지를 풀 증폭해야 하나 21% 증가이기에 증폭을 하기도 애매해서 사실상 1.6 버전까지는 투스 페어리 외에는 아예 쓰지 않는 의지이지. 1.3 버전 배포 의지는 헤아릴 수 있는 마음이야. 치명타 확률을 올려주는 범용성 좋은 의지 능력을 갖고 있지만 의지 효과 때문에 애매한 성능을 갖고 있지. 의지 효과를 제대로 보기 위해서는 한 턴의 열정을 많이 채울 수 있어야 하고 궁극기의 딜 점유율이 높아야 하는 캐릭터가 쓰기 좋은데 대표적으로 갈기 모래, 피클즈 정도가 쓰기 좋다고 생각해. 1.4 버전 배포 의지는 침묵과 동경이야. 의지 능력은 공격력이 일정 비율로 증가해서 좋으나 좋지만 의지 효과가 추가 행동 판정인 캐릭터 한정이고 고정 데미지 증가가 달려 있어서 사실상 37이나 1.6 버전 신규 캐릭인 만취녀처럼 고정 데미지를 적에게 줄 수 있는 캐릭터 전용 의지라고 보면 될 것 같아. 1.4 버전 상점 추가 의지는 균형을 유지하라야. 의지 능력은 최종 술식 위력 증가고 의지 효과는 비상성 캐릭터에게 추가 데미지를 주는 효과인데 영혼과 지능 영감을 가진 캐릭터에게는 보다 높은 데미지 보너스를 주기 때문에 영혼과 지능 영감 속성의 캐릭터들 모두가 쓰기 좋은 의지야. 계산상으로는 60레벨 1증폭 기준으로 영혼과 지능 속성은 땅 따먹기가 일반 스킬 기준으로 437의 공효율이 나오고 궁극기 기준으로 429의 공효율이 나오는데 균형을 유지하라는 일반 스킬 기준으로 426의 공효율이 나오고 궁극기 기준으로 502의 공효율이 나오더라고. 그래서 일반 스킬은 약 2.5%가량 땅 따먹기가 좋지만 궁극기는 약 17%가량 균형을 유지하라가 좋더라고. 이 두 영감을 제외한 타 영감은 땅 따먹기가 훨씬 좋기 때문에 지능과 영혼 속성 캐릭터에게만 존나 좋은 의지라고 생각해.
1.5 버전 배포 의지는 긴 속삭임인데 의지 능력은 마법 위력 증가로 무난하나 의지 효과가 버프류 캐릭터들 한정으로 공격력이 증가하는 효과이기에 스파토데아, 메디슨 포켓, 아난니, 372 등이 사용하기 좋아. 참고로 스택형 버프를 사용하면 쌓인 스택만큼 의지 효과가 증가한다고 하는데 이 효과 때문에 372가 개떡상해버렸지. 가뜩이나 리버스 내 제일 희귀한 공격력 버프를 갖고 있는 372인데 의지 효과로 공격력이 더블로 상승해버리니 고정 데미지가 되려 개떡상에서 적들의 뚝배기가 산산조각 나버렸지. 1.6 버전 배포 의지는 사방성의 밖에서라고 하는데 의지 능력에 치명타 확률이 있는 의지들 중 가장 공격력이 높은 의지야. 의지 효과는 추가 행동이 단일기인 캐릭터일 경우 치명타 피해가 최대 10stack까지 증가하는데 각 증폭별로 최대 10, 20, 30, 40, 50%의 치명타 피해가 증가하고 최대 스택 달성 시 추가 치명타 확률이 8, 9, 10, 11, 12% 추가 증가하지. 방구탄녀와 만취녀가 사용하기 좋은 의지라 생각하며 372는 아쉽게도 추가 행동이 광역기라서 적용되지 않는다고 해. 1.6 버전 추가 상점 의지는 새로울 것 없는 이야기야. 의지 능력은 마법 위력 증가이고 의지 효과는 야수 영감 한정으로 방어력 무시가 5% 증가하고 특수 상태일 때 주는 광역 공격이 12, 16, 20, 24, 28% 증가한다고 해. 방어력 무시 5%가 있어서 야수에게 굉장히 좋아 보이지만 이 외 효과는 갈천이라 부르는 게티안에게 집중되어 있어서 1.6 버전 기준으로 게티안 전용 의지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각 버전 별 추가된 의지에 대해 알아봤는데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이 1.6 버전이 막 나온 시점이라 1.6 버전에 나온 의지 내용이 많이 부실한 점 미안하다고 생각해. 정보가 조금 더 나오면 댓글과 커뮤니티를 통해 알려주도록 할게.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면 좋겠어. 다음 영상에서 또 보자.